연립 2차 부등식의 해가 존재하도록 하는 모든 자연수 a의 값들의 합을 구하는 거야. 그쵸? 첫 번째에서 나는 인수분해가 가능하죠. X 더하기 5, x 마이너스 3 이렇게 될 거야. 그쵸? 그 다음 얘는요 두 근 사이니까 x는 마이너스 5 이상 3 이하입니다. 그래서 나는 수직선에다가 해의 범위를 표시해 볼게요. 이렇게 수직선이 있고요. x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 이상 3 이하 이렇게 표시를 했어요. 자, 이렇게 해놓고서 그 다음에 이제 얘가 문제인데, 얘가 지금 우선 얘를 한번 봐볼게요. 우선 얘는요, 해가 얘는 부등호 반향이 이거니까 큰 건보다 크고, 하나는 해가 2a고요. 하나는 마이너스 a야. 근데 a는 자연수야. 그러니까 큰 거는 2a가 되겠죠. X는 2a보다 크고 또는 x는 마이너스 a보다 작아요. 두 번째, 이 부등식의 해가 이거고요. 그쵸? 연립부등식이니까 여기다 표시를 할 거야. 근데 해가 존재해야 돼. 해가 존재하려면 어떤 케이스가 있겠어요? 해가 존재하려면 얘가 2a잖아. x가 2a보다 커야 돼. 그러니까 2a가 여기 있어서 x가 2a보다 커야 돼. 이렇게. 2a가 어디 있어야 돼? 적어도 3 밑으로 있어야 되지. 그쵸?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적어도 3 밑으로 있던, 여기 써도 되잖아. 2a보다 크다. 그래도 해 존재하잖아요. 그쵸? 자, 어떤 케이스? 자, 해가 존재하려면 첫 번째, 자, 2a가 3보다, 2a가 3보다 작던지. 등호 들어갈까요? 등호 들어가면 여기는 뻥 뚫렸기 때문에 여기 같아지면 공통 부분이 없죠. 그럼 해 존재 안 하죠. 그러니까 2a가 3보다 작던지 또는, 자, 또는 어떤 케이스? 두 번째, 또는 마이너스 a가 작은데 이렇게 작으면 해가 존재 안 하잖아. 어떻게? 마이너스 a가 여기 있는 거야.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 있으면 해가 존재할 거 아니겠어요? 아, 즉 마이너스 a가요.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5보다 커야 된다는 거야.
마이너스 5보다 크다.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5보다 큰데 위치에 있어야 해가 존재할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해가 존재하는 케이스는 이런 경우 또는 이런 경우. 됐습니까? 여기서 해의 범위는 a는 2분의 3보다 작으면 되고요. 또는 여기는 양변에 마이너스 1을 곱하시면 a는 5보다 작다. 자, 이렇게 하고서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공통 범위니까 2분의 3보다 작은 거 얘도 만족하고 얘도 만족하고 이게 아니잖아. 지금 이거는 문제가 이거는 이거고 이거는 이거가 아니야. 얘가 3보다 작던지 작으면 해가 존재하지, 또는 얘가 5보다 크던지, 그러니까 이런 경우 또는 이런 경우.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자, 그런 거니까 이런 경우 또는 이런 경우에 해가 존재한다라는 거야. 그리고가 아니잖아요. 그쵸? 자, 이것도 만족해야 되고 그리고 이것도 만족해야 되는 게 아니니까 이걸 만족하는, 자, A 값은 여기에서 자연수 A 값은 1이고요. 여기서 만족하는 A 값은 1, 2, 3, 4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A가 1, 2, 3, 4는 얘네들을 만족을 하는구나. 1, 2, 3, 4는 얘가 해가 존재하기 위한 그런 A 값의 범위죠. 그쵸? 자, 그래서 우리 만족하는 A 값이죠. 자, 그래서 모든 자연수 A 값, A는요, 1서부터 4까지니까 더해주시면 5, 5 더해주시면 얼마가 되는 거야? 10이 되는 거죠. 답은 3번. 해석됐어요. 자, 그래서 공통 범위를 구하는 게 아닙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답은 3번이에요.